여러분, 진정한 사랑은 내버려두는 게 아니에요. 그냥 덮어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무엇이 진짜 사랑인지에 대하여 여러분 바른 기준을 세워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무엇이 사랑이냐? 공의 안에서 그냥 덮어주고 내버려두는 것이 그게 다 사랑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로 사랑한다라고 한다면 잘못된 것을 가르칠 줄 아는 책임을 교회가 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꾸로 생각한다라고 한다면 성도 되어진 자들이 교회를 통하여 격려를 받고 힘을 얻고 여러분 위로를 받고 용기를 얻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내가 잘못했을 때 여러분 이런 징계든 이런 책망이든 여러분 들을 수 있는 성숙함이 우리 안에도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들을 수 있는 마음이 안 되어지면요, 조금만 싫은 소리를 들으면 그냥 틀어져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성도 되어진 자 입장에서 교회 되어진 모든 상황 안에서 이 책임과 이런 의무를 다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권면의 목적이 뭐냐? 잘못하고 있는 형제가 그러면 잘 되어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이 목적이 되어져야 돼요. 그래서 권면하기 전에 뭐 해야 된다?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요, 교회가 굉장히 어려워지는 상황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1대1로 만나서 조용히 시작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1대1로 얘기해서 되면 좋은데 안 되면 어떻게 하래요? 끝까지 돌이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라는 거예요. 죄에 대하여 깨닫게 하되 어떤 죄든 상관이 없이 회개하며 돌아오는 자들은 탕자를 받아주신 그 아버지의 마음처럼 여러분 다 받아줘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그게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마지막에 뭐 세리로 이방인으로 여기라, 치리하라는 얘기거든요. 여러분 치리를 한 이유가 여러분 죄 때문에 치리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뭐 때문에 치리라는 얘기예요? 듣고 돌이키지 않는 것으로 인하여 치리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다른 종교와 기독교와의 가장 큰 차이예요. 여러분 세상의 다른 종교는 어떤 죄를 지었느냐가 중요해요. 근데 하나님은 내가 돌이켰느냐 돌이키지 않았느냐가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여러분 이게 세상 기준과 하나님의 기준이 다른 거예요. 여러분 이게 복음이에요. 아무리 작은 죄가 있더라고 할지라도 여러분 내가 돌이켜 회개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그냥 나는 뭐일 뿐이야? 죄인일 뿐이에요. 여러분 죄의 무게가 아니라 여러분 회개하지 않는 죄가 더 무서운 것이다라는 여러분 마음을 여시고 여러분 귀를 열어 하나님 말씀하실 때 돌이킬 수 있는 겸손한 사람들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